네, 오늘도 불꽃기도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흡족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당신이 지쳐서 함께 찬양하도록 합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불꽃 기도회를 맞이하여 우리가 우리 교회를 위하여, 이 지역을 위하여, 또 우리 성도를 위하여, 우리 이웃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남을 위하여, 다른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이 되고자 주님 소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의 심정을 가지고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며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과 삼십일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그리고 삼십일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입니다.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 말씀 보기 전에 같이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을 전하는 동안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를 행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우리의 삶을 뒤바꾸며 우리의 생각을 뒤바꿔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멋진 삶으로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은 십자가 뒤에 감추시고 오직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가 말씀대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그런 시간이, 그런 기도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그리고 삼십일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내 보물이 있는 그곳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특별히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또 우리의 보물이 무엇인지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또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시며 주님이 친히 주기도문을 가르치시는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바를 염려와 근심으로 구하지 말고 우리를 입히시고 먹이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마땅히 구해야 할 바를 먼저 구해야 할 것을 가르치시는 내용입니다. 우리 주님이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어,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곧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한마디로 이방인들과 같이 하나님이 마치 우리의 필요를 전혀 모르시는 것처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모르시는 것처럼 믿음 없이 기도하지 말고 또 남들에게 보이기 위하여 그렇게 외식으로 기도하지 말라고 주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을 기록한 다윗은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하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라고 고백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고 먼저 그 필요와 그 상황에 맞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기도에 관해 말씀하시면서 곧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한마디로 아무리 물질이 좋고 또 귀해도, 그것이 아무리 필요해도 결국에는 생명 때문이고 또 생명이 더 귀함을 역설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가장 먼저 우리가 마음에 품고 두고 기도해야 할 바가 있음을, 즉 기도의 우선순위가 있음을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는 모두 다 알다시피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마음이 있는 그곳, 한마디로 우리 마음의 최상의 우선순위가 되는 그곳, 그곳에 놓여있는 그 보물, 우리의 보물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이 또 말씀하시기를 공중의 새를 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지 생각하여 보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신뢰하고 맡기며 마땅히 먼저 구해야 할 바가 있으니 그것을 너희는 구하고 나머지 것들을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 주님은 몸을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이것도 허락하지 않으면 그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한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가 되셨는데, 그러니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참새보다 더 하나님 앞에 귀하지 아니하느냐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사랑이 어떠한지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육신의 필요한 물질보다 정작 우리의 생명이 더 귀하며 그것을 좌지우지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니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곧 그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는 무엇일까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리심이 곧 하나님의 나라이고, 더 나아가서는 복음전도, 세계 선교를 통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곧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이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는 그러면 무엇일까요?
여기 의는 우리가 생각하는 뜻이나 계획이 아니라 영어 성경에 보니까 righteousness, 즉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의란 우리 살리시고 구원하시는 그 십자가의 사역을 통하여 우리를 죄악에서 살리신 예수님의 대속의 사역이 곧 하나님의 의라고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마땅히 말씀을 따라 이 시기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이 내 삶 가운데 날마다 매 순간순간 이루어지기를 구하고 의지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먼저 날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며 이것이 전파되고 생명 살리기를 위하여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더 주목할 것은 이 말씀을 하시는 이 본문의 배경 가운데 오늘 말씀 우리가 읽었던 이십일 절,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라는 말씀을 먼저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마지막 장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가시는 장면이 나오죠. 예수님을 먼저 알아본 사랑하시는 제자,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요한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요한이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주님이시다. 그러자 요한복음 이십일 장 칠 절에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는 그 말씀을 들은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서둘러 두르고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라고 기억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또 부인하며 저주까지 하였던 베드로가 주님과 함께 조반을 먹으며 아무 말이 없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서먹서먹한 분위기 속에 주님이 물으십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르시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하시고, 주님이시다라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바다로 뛰어내려 주님께로 향하던 베드로에게 있어서 결국에는 자신이 그동안 저질렀던 그 모든 죄악과 모든 상황 가운데서 그 모든 일련의 사건 속에서 심지어 자신의 양심의 찔림보다도 더 중요했던 사실은 그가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에 보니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때때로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과거가 혹은 우리 일주일의 삶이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을 너무나도 힘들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다시금 매번 점검해야 할 것은, 주님, 그래도 그래도 주님, 내가 여전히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말씀에 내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 마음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고 하셨는데, 이는 그렇게 명령하시기 때문에 단순히 그렇게 그걸 위하여 기도하라기보다는 우리가 우리의 보물 되신 주님을 사랑하기에 우리의 보물 되신 하나님이 이를 명령하셨고 이를 기뻐하시기에 우리가 마땅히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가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 온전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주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임을, 그 하나님의 의가 우리를 덮었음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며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물이 되시기에, 주님께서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의 보물이 되시기에 우리가 이 교회와 이 나라를 위하여 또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사랑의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대상 십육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부르시는 말씀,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상황을 다 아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모든 근심 걱정을 다 주님께 맡기고 먼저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하기에 주님의 교회와 주님의 성도를 위하여, 이 교회를 위하여, 이 지역을 위하여, 이 지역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을 위하여 오늘도 내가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얼굴을 찾습니다. 주님 응답하시옵소서 하고 같이 그렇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그러니 내가 이 교회도 사랑합니다. 주님, 내게 베푸신 내 지체를 내가 사랑합니다. 주님, 그들의 강건함을 위하여 내가 기도하고 주님, 이 교회의 잘됨을 위하여 내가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라 하신 그 약속대로 주님, 내 가정과 내 사업장에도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으며 주님, 내 지체와 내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또 드리는 것은 주님, 내 주님을 향한 사랑이 오니 우리의 마음의 고백을 받으시고 주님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의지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십자가의 공로, 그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를 덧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오니 주님, 이 사랑의 고백을 받으시고 나의 보물 되신 주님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 주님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덕소교회를 하나님께서 부흥케 하시고 이 지역에 생명 살리는 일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가지 더 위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이 다음 세대를 하나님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인생 가운데 최고의 보물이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되심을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깨닫고 알고 누리며 그 보물을 위하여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주일학교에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마음에 주님께서 친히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하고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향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깊은 뜻 가운데 아버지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을 맡기셨사오니 주님 그들 마음 가운데 주께서 친히